네, 오늘 성령과 관련한 시간 계속 이어갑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지금까지 했었던 말씀을 잠깐 예, 복습을 하고 계속 이어가는데요. 예수님은 십자가 사건을 앞에 놓고 제자들에게 누누이 말씀하셨죠. 내가 죽을 거야. 내가 십자가에 죽는다고. 근데 내가 다시 부활할 거야. 그리고 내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면 성령을 보내줄게. 제자들은 잘 이해를 못했지만 예수님은 약속대로 죽으시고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이건 정말 천지가 개벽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내가 이해되어지는 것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그것도 십자가에서 아주 비참하고 초라하게 죽으시고, 근데 약속대로 부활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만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도 삼 일 만에 부활하셨지요. 약속대로 승천하시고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참으로 이해가 안 되는 공상 만화와 같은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이건 뭐 깜짝 놀라고 천지가 개벽할 만한 그것보다도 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약속대로 성령이 오셨고 성령의 오심은 제자들에게 유익함이라 했는데 과연 어떤 유익함이 주어졌을까요? 자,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해 보지요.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하겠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자, 예수께서 떠나가시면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 성령님에게 많은 별칭이 있는데 그 많은 별칭들 가운데 가장 중심되는 별칭이 아무래도 보혜사, 보혜사 성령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와주시는 분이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게 되면 우리에게는 보혜사 성령, 도와주시는 성령, 도와주시는 분이 필요하지요. 성경에 보니까 이 성령에 대한 별명이, 별칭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영, 또 그 아들의 영, 주의 영, 진리의 영, 영광의 영, 생명의 영, 예, 뭐 약속의 성령, 영원하신 성령, 다양한 성령에 대한 별칭이 많습니다. 성령에 대한 다양한 별칭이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성령께서 하시는 일도 많다라는 거예요. 도와주시는 방법도 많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하게 도와주시니 성령의 오심은 제자들에게 유익한 성령이 되는 거지요. 보혜사가 무슨 뜻이에요? 네, 도와주시는 분, 도움이 필요한 자 곁에서 도움을 주는 자.
성령께서 이 보혜사로 오셔서 법적인 조력자나 변호사, 위로자 또는 상담자 또는 친구와 같은 도와주는 헬퍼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십니다. 부족한 부분은 보충해 주시고 넘어진 사람 일으켜 주시고 약한 자를 세워주시고 고쳐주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에게는 이 성령님이 반드시 필요해요. 여러분, 성령님 의지해서 신앙생활 하지 않으면 다 가짜입니다. 여러분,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님을 의식하고 성령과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우리는 이 연약함이 참 많은 사람들 아닙니까? 능력도 제한되어 있고 고난을 이겨내는 인내도 부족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도 부족합니다. 많은 부족함이 있는데 성령께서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신다. 그런데 무엇보다 기도를 도와주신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 했는데 우리의 기도하는 걸 도와주신다고 했지요. 자, 말씀이 이렇게 돼 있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왜? 기도가 모든 일의 중심이기 때문이지요. 기도가 만사다. 기도가 모든 일의 중심이다. 성령은 다른 어떤 것보다 그 가장 중심되는 일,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어요. 자, 무엇을 기도할지 모른다는 게 뭐예요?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제대로 기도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못할 때 성령께서 대신 간구하여 주신다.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을, 성도를 위하여 간구해 주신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잘못 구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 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문장을 수정해서 하나님에게 맞게끔 기도하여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잘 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를 그냥 하세요. 성경은 기도를 잘 해라, 미사여구를 발휘해서 말을 멋지게 하라, 이런 표현이 나와 있지를 않아요. 기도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틀리면 누가 도와준다? 성령께서 도와주시니 기도는 많이 하는 게 중요하지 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 하는 게 뭐예요? 오래 하고 성경 말씀 많이 보면 성경 말씀에 근거해가지고 멋진 기도는 할 수 있어요. 신앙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기도에 미사여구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많이 하는 게.
그냥 내가 오늘도 기도해야지, 길거리 가면서도 내가 지금도 기도해야지, 그냥 기도를 하세요. 많이 하면 됩니다. 많이. 잘 못해도 좋아요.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 그것도 괜찮아요. 옛날에 우리 시골 교회에 이제 그분이 장로님 되시고 원로 장로님까지 되셨는데, 그 원로 장로님 되신 분이 청년 시절 때에 예수를 믿다가 이제 군대를 갔거든요. 근데 군대를 갔는데 그 장로님의 어머님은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그 외아들 그 이병기 장로님이 군대를 가시니까 아들을 위해서 어머니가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이제 교회를 처음 나왔는데 이 양반이 무슨 기도를 할 줄 알겠어요. 근데 기도는 해야지. 우리 아들 병기가 군대를 갔으니 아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는 해야지 하고 그냥 무작정 교회를 나왔어요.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뭐 기도할 줄 알아야지. 이분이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 아십니까? 주여 우리 병기를. 그리고 한 말이 없어. 주여 우리 병기를. 그 우리 병기를 이 두 마디 속에 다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성령께서 아시고 기도를 수정해서 우리 이병기 군대 잘 갔다 오고 건강하게 제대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것들, 군대 있는 동안 믿음 생활 잘했으면 좋겠다. 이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지요. 그 아들이 장로님이 되고 지금 원로 장로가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하는 것보다 많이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도는 우리 인생의 안내자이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신 성령님을 따라가야 되고 그분을 의지해야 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렇습니다. 모든 것 가르쳐 주시고 모든 것 생각나게 해주시는 우리의 성령. 인생에서 시행착오를 가장 줄일 수 있는 방법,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도움받는 거 아닙니까? 가르침 받는 거 아닙니까? 모를 때에 물어보면 아, 이거구나. 금방 알 수 있고 정확한 길을 향하여 갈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게 잘 안 돼요. 왜 안 물어보는지 몰라요. 저도 참 이게 교만해서 그런지 잘 안 물어보는 성질이 좀 있었어요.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 이제 운전할 때 길을 모르면 세워놓고 물어보면 되잖아. 나가서 내가 어디 어디 가는데 어디냐고. 근데 아주 그냥 아는 것처럼 핸들을 붙잡고 계속 헤매는 거야 그냥. 예? 여기 가면 되겠지 또 헤매고, 이리 가면 되겠지 또 헤매고. 근데 그 분야에 있어서는 제 아내가 좀 지혜로워요. 아, 세워. 그리고는 그냥 아무 데나 가서 물어보는 거죠. 그냥 문도 두드리면서 여보세요 하고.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여보세요? 내가 어디 어디를 가는데요? 어떻게 가야 되지요? 아, 나와가지고 또 신바람나게 가르쳐 주지요. 저기 있죠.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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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거기 가다 보면 그 가게가 하나 있어요. 거기서 우회전. 그러면 백 미터 가면 있어요. 아, 네. 얼마나 정확합니까? 뭐 요즘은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많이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 물어보는 것처럼 가르침 받는 것처럼 정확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뭐라고요? 네, 모든 걸 가르치시고 모든 걸 생각나게 하여 주신다. 자, 우리는 여행을 떠나는 나그네라고 성경은 말했어요. 그래서 나그네이기 때문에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다행히 성령께서 내 곁에, 아니 내 안에 들어와 계시면서 나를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고 인도하여 주신다 약속했으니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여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길거리 가면서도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가 몰라요. 내가 잊어버렸어요. 생각나게 해주세요. 내가 몰라요. 또 한번 가르쳐주세요. 성령께 가르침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성령님은요, 다 아십니다. 다 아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셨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셨다. 막힘없이 구석구석 환히 다 아시는 성령, 모든 것을 아시는 성령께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령님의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심의 은혜를 받고 인도를 받고 성령을 따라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가능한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백육십팔 시간 중에 한 시간 와서 앉아있는 거 가지고 신앙생활 다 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사 시간 성령님을 의지하세요. 너무 잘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네, 우리 한나전도회 회원들, 예, 칠십 세 이상이 이제 이십 세, 이십 명 돼가는데, 예, 얼마나 잘 잊어버리십니까, 여러분들? 네. 아, 저도 육십 넘어서 자꾸 잊어버리는데 칠십 넘으면 아마 더 잘 잊어버릴 겁니다. 예, 아직 안 살아봐갖고 내가 잘 모르겠는데 무지하게 잘 잊어버리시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니들? 네, 그러니까 성령님이 더 필요한 거예요. 네, 혼자 살지 마시고 성령님께 물어보시고 도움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반복해서 예배 드리고 반복해서 또 설교 듣고 계속적으로 성경 공부하고 계속적으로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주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를 깨닫게 되고 다시 생각나게 하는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성령이 아니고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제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야 되는 것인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자, 모든 진리 가운데로. 그래서 성령을 또 다른 별명을 붙이면 진리의 성령님, 이렇게 성경이 말해요. 진리는 예수님이고 진리는 하나님 말씀인데 여기서도 이제 삼위일체가 나오지요. 진리는 예수님, 진리는 하나님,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또 성령님에다가도 진리의 성령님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이 세 분이 또 똑같다는 이야기가 여기도 나옵니다. 자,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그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뜻이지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또 본문 말씀에는 성령님을 진리의 성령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하시는 일을 이렇게 해놨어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 아, 지금까지는 계속 도와주는 것으로만 나왔는데 여기 이제 책망하신다로 나왔습니다. 이 책망하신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아, 조금 두렵기도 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책망하는 것은 세상을 평정하러 오시는 거예요. 자, 성령으로 오시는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시는데요. 때로는 축복으로, 때로는 책망으로 통치를 하십니다. 이 책망하신다, 이 단어가 헬라 원어적인 표현에 의하면 폭로한다, 죄를 깨닫게 한다, 바로 잡는다, 꾸짖는다, 그런 뜻입니다. 자, 성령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시는 일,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드러내고 폭로하여 깨닫게 한다. 때로는 심판도 하시지만 때로는 깨닫게도 하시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로 쓰입니다. 자, 어떻게 두 가지 의미로 쓰이겠어요? 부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는 책망한다, 심판한다가 되지만 긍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는 확신시켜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신다. 이해가 되시죠? 자, 성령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책망하고 혼내주지만 믿는 사람에게는 확신시켜 주신다. 이 두 가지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검사와 판사의 역할을 하시는데요. 사건을 조사해서 그 실상을 밝히 드러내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정죄 판결을 내리시는 거죠. 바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영원한 정죄 심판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이 긍정적으로 쓰일 때는 확신시켜 주신다 했으니 이 확신은 누구에게? 믿는 성도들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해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에게는 심판이 되지만 믿는 신자에게는 약속의 말씀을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오심은 신자들에게는 보혜사요 변호사로 오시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믿는 자에게 유익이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성령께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신다 했죠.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은혜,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셔서 죄를 사하시고 무한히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한없는 은혜로 축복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걷는 선이 있어요. 절대 원칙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죄에 대해서는 책망하신다. 주님을 믿지 않는 죄에 대하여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안 믿으면 할 수 없어요. 안 믿으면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자, 하나님은 믿는 자에 대하여 더욱 사랑하시고 축복하시지만 믿지 않는 자에 대하여는 하나님도 어찌할 방도가 없으시다. 하나님이 야속하신 분이 아닙니다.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었는데도 안 믿으면 하나님도 어찌할 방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기준이 없으면 공의가 아니죠. 산소 마스크를 써야 호흡이 가능한 환자가 산소 마스크를 벗어 던진 채 왜 나는 호흡이 안 되는 거야 라고 말하면 이건 잘못된 것이잖아요. 살 수 있는 방법을 주었는데 산소 마스크를 벗어 던지고 의사의 처방대로 말을 듣지 않고 나에게 왜 이렇게 숨이 가쁘냐고. 네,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그 환자에게는 유일한 방도입니다. 몸에 문제가 있어 죽어가는 환자에게 필요한 처방대로 그 약을 먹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심판이 불가피한 인간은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 주님으로 영접하라고 했는데, 그래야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인데, 이 방법을 마다하면 믿지 아니함에 대하여는 내가 책망할 수밖에 없다, 내가 심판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죄 가운데 가장 심각한 죄, 바로 예수 믿지 않는 죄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다 용서가 가능해요. 다, 다 가능해요. 살인죄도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믿지 않는 불신의 죄에 대해서는 용서가 불가피해요. 안 돼. 안 돼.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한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한다. 이 많은 분들이 잘못 해석하는 목사님들도 참 많은데, 성령 훼방하지 말아요! 막 이러면서, 그럼 성령 훼방이 뭔지 설명해야 될 거 아니야. 성령 훼방이라는 말이 성령의 능력을, 성령을 인정하지 않고, 다시 말하면 예수님 믿지 않는 거나 성령 훼방죄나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는데 바리새인들이 빈정댔거든요. 그때 하신 말씀이 그때 하신 말씀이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한다라고 하신 것이기 때문에 문맥을 통하여 보게 되면 성령 훼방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합니다. 성령 훼방하지 마세요 하고 넘어가는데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게 뭐야 그게? 네, 성령 훼방죄, 예수님 믿지 않는 겁니다. 용서받지 못해요. 가끔 이런, 이런 질문을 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예수는 안 믿었지만 참 착하신 분이거든요. 아, 우리 아버지는 법 없이도 정직하게 살 수 있는 분이셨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지난주에 천국을 가셨는데 과연 진짜 천국 가셨을까요? 예수는 안 믿었지만 참 착한 분이셨어요. 천국 가신 것 같은데 가셨을까요? 네, 미안하지만 그런 분들에게는 달리 대답할 방도가 저는 없습니다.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이죠. 사람이 착하면 얼마나 선합니까? 성경에는 그 착함이 더러운 옷 같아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사람의 선함이 더러운 옷 같아서, 아무리 사람이 착하다고 할지라도 더러운 옷 같다. 표현이 좋아 더러운 옷이지 원래 그 뜻은 거지가 입는 양말, 그런 뜻이에요. 쳐다볼 수 없는 더러움. 아무리 인간이 보기에 깨끗하다 할지라도 거지 발싸개 같은 그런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선하면 도덕적인 것과 연결시키지만, 살인, 간음, 도적질과 연결시키지만 가장 큰 죄는 믿지 않는 죄라. 그러나 성령님은 불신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왜 인간이 지옥에 갈까요? 죄를 지었기 때문인데요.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그 죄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 갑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믿을 수 있는 기회를 다 주었습니다. 지옥 형벌을 면할 수 있는 처방을 주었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누구든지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 건데, 이 분야를 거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는 죄에 대하여 책망하시는데 그 죄는 예수님을 묻지, 믿지 않음에 대한 죄가를 묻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 믿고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로 성령은 의에 대하여 책망하신다 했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얼른 해석이 안 됩니다. 이 십 절 말씀. 이게 무슨 뜻일까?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라. 자, 예수님을 보지 못함이 의에 대한 책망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예수님은 바로 의의 대명사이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의의 왕, 평강의 왕이라고 하셨죠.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하나님께로 올라가셨다는 사실은 우리 예수님은 무죄하고 의로운 분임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왜? 의롭지 않은 분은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셨어요. 그 의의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의를 받아들이는 방편입니다. 구원받는 방법이에요. 만약에 의의 왕이신 예수님과 결별하여 영원히 예수님을 못 보는 결과가 되면 그 의에 대한 심판을 받는다. 네, 그 말씀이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의의 왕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했죠. 다시 오시는 성령님은 예수께서 완전하게 이루어 놓으신 그 의에 대한 것을 다시 확신시켜 주시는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의의 왕이신 예수님이 가시고 보내주신 성령도 받지 못하고 예수님과 계속해서 결별 상태로 있는 세상 사람들에 대하여 책망을 하시겠다, 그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은 안 보이셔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열려 있는데 성령님을 통한 구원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의 구원 사역은 성령께서 이어가십니다. 다시 오신 성령님을 만나지도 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인생 비극이고 절망이고 영원한 심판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성령께서 세상의 통치자들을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세상의 통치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세상 임금은 사탄을 뜻하는 거예요. 사탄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다. 성령께서는 그 사탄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죠. 이미 심판했다. 자, 사탄은 우리의 배후에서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을 조장합니다. 가정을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하고 이 세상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음란으로 꽉 차게 하는 영향력을 사탄이 행사하고 있어요. 근데 이미 사탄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에게 있어서 원수 마귀는 이미 성령의 통찰의 심판을 그들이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 더 이상 마귀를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사탄을 물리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을 명하여 우리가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정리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성령은 세상을 평정하러 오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에 대한 심판, 그리고 마귀 사탄에 대해서도 심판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성령의 오심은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확신과 능력의 확신과 축복의 약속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성경은 이것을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약속해요. 자, 인친다는 게 뭐죠? 도장을 찍는다. 계약문서에 도장을 찍어 이것이 내 것이라고 보증하는 것처럼 성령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구원과 능력과 축복에 대하여 확신하도록 도장을 찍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이 오신 것은 성도에게는 말할 수 없는 유익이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성령 안에서 자유를 얻고 능력으로 마귀를 이기며 영적 싸움을 계속 이겨갈 수 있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약속하셨습니다. 날마다 성령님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축복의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지요. <clears throat> 이탈리아의 밀라노 대성당에는 세 가지 아치형 문이 있는데, 첫 번째 문에는 장미꽃이 새겨져 있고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다는 글귀가 쓰여져 있답니다. 두 번째 문은 십자가가 새겨져 있는데 모든 고통도 잠깐이라는 문구가 쓰여져 있고, 세 번째 문에는 오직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라는 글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진리의 성령님이라고 하셨지요. 진리는 예수님이시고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하나님 성령님은 같은 진리로 표현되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된다면 우리는 진리의 말씀에 약속한 모든 은혜와 축복을 풍성히 누리게 됩니다. 성령 충만으로 사탄의 권세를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하실 성령님과 영원히 복된 삶을 이어가는 당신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그 죽음은 다 이루심이고 승리의 상징이셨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성령님, 영원하신 성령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과 더불어 아름답고 행복하고 복된 삶을 이어가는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